마피옹입니다. 아, 이번에 마피옹이 구입한 리뷰 아이템은 바로 이 베스트인데요. 어, 보통 패딩 조끼라고 부르지만 이건 패딩 베스트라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? 마치 쓰리 버튼 마냥 하나, 둘, 셋 버튼이 있고요. 올라와서 카라분이 굉장히 브이존이 넓은 아이템입니다. 음, 약간 뭐 어떻게 입어도 상관없겠지만 워크룩 같은 경우에 입어도 굉장히 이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뭐 그래서 구입을 했지만 쭉 보시면, 베스트 보시면 이런 그레이 색상이고 뒤에 퀄팅, 그리고 끝에 이렇게 이런 단추 부분 아시죠? 이런 아이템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리털이네요. 오리털이 삐져나와 있습니다. 뿅. 요런 느낌이고요. 아, 제가 좀 더 자세한 부분은 직접 착용을 하고 그 다음에 착용한 다음에 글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